여기는 대한민국 제천시 비선 실세 문고리 1인방 언론 임시정부 글로벌 인터내셔널 뉴스 시사 토크 긴급 헌정방송. 해외 나가신 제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객제 나오고 생활하시는 제천 시민 여러분, 여기는 대한민국 제천시 제2뉴스통신 시사 토크 긴급 헌정방송. 예, 그 4월 1일 시민의 날을 맞이해서 차 없는 거리에서 이제 그 시민의 날 행사를 갖겠다는 이제 계획이 나. 차 없는 거리에서 시민의 날 행사를 갖는다. 다음 주 화요일, 17일, 17일, 다음 주 화요일. 이래 그 서울의 국회에 이제 그 지방대 수도권 이전 반대에 대한 설명회를 이제 제천시가 주도로 개최한다. 지역에 이제 그 복지하는 복지법인 업체들에 대한 이제 이 구설수가 이제 돌고 있다. 특히 이제 금장학원의 이제 국가인권위원회하고의 지금 조사, 그것이 이제 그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다음 주쯤에 이제 윤곽이 나오는데 국가인권위에서 과연 이제 조사한 것을 정확하게 발표를 할 것이냐, 힘겨루기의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냐, 지금 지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그래서 지역에 이제 이 복지하는 그 사회복지사들의 이제 FM 엘리트 코스를 밟은 신세대 복지인들과 예전에 이제 그 복지의 개념보다는 이제 뭐 작게 이렇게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이제 국가 보조금이라든가 등등 이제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복지를 걸어온 세대들, 근데 이제 신개념의 복지, 신세대의 제2의 복지의 혁명이 제천에서 이제 꿈틀거리고 있다. 제2의 복지의 혁명, 어? 꿈틀거리다. 봄이 오듯. 네, 그리고 이제 그 유인석, 의암 유인석 장군을 이제 기리기 위해서 또 이근규 시장의 또 필두로 한, 예, 강력한 의지를 보이면서 의병의 도시를 피하라고자 또 알리고 어떤 기념을 갖고 하는 이제 유인석 장군에 대한 이제 그 행사가 열린다. 절대 그러실 분들이 아닙니다. 아, 사람들 아주 진국이요. 사회적 약자를 부려먹을 사람들이 절대 아니다. 아, 사람들 진국이야 아주. 복지하시는 분들이 사회적 약자를 부려먹으실 분들이 절대 아닙니다. 아이, 진국이요, 사람들 아주. 아, 진국이야, 아주. 진국이요. 예, <clears throat> 제천시가 이제 앞으로 그 지금 지역에 내다보고 있는 지금 아파트, 민간이 이제 투자하는 아파트라, 이제 제천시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행복주택 포함해서 올해 아파트만 해도 이제 한 2000세대 이상이 지어질 것으로 지금, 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2000세대 이상 아파트가 많이 짓는다. 특히 이제 20평대 중반, 30평 초반대 아파트도 이제 많이 짓는다. 이 아파트는 많이 짓고, 인구는 뭐 별로 늘진 않은데 아파트는 많이 짓는다. 그럼 참 이 빈집이 많아지느냐? 글쎄, 빈집이 많아지는지는 또 찾아봐야 알겠고. 아무튼 그 아파트를 많이 지으면서 소비자들의 이제 그 선택권들은 이제 넓어지겠지만, 단독주택들이 이제 빈집들이 좀 생기고, 공실률? 공실률이란 하여튼 뭐 그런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많이 짓는다.
오늘 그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가 열렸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좀 새로 편성된 위원들이 오늘 이렇게 카메라 줌을 땡겨 보니까 많습니다. 거의 다 바뀌셨는데, 지방보조금, 자, 편성이 어떻게 되느냐. 이 보조금 얘기가 나왔는데 말인데, 그 옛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만든 이 국가보조금, 이 제도, 이것이 사실상 수십 년간 내려오면서 이 좋게 쓰이는 취지보다는 변질되면서 대한민국 자체의 비리의 온상이 되는 지금 수많은 일들이 벌어진다. 그래서 참 국가적 제도의 문제다. 근데 사실상 오리지널 자유경쟁 체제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원래 이 보조금이라는 것 자체도 참 의미가 퇴색된다. 순수하게 자기들의 힘으로 뭐든지 해야 되는 이런 어떤 개념 자체가 어디서 출발을 했는지는 그 맥락이 꽤 오래됐지만 맥락을 좀 찾고 오랫동안 내려오고 이런 것이 참 제도가 굳어있는 땅이다. 굳어있는 땅이라서 안타까움을 알지만 어떻게 변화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된다. 이 제천 지역의 청년들이 해마다 외지로 나가는 청년들이 증가하고 있다. 특히 이 40세 이하의 한창 혈기 넘치는 인구가 매년 2010년 이후로도 계속 객지로 나가는, 빠져나가는 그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작년에 2014년도에는 거의 1,500명 정도 이상이 빠져나갔다. 청년층들이. 그리고 올해도 2개월 동안에 벌써 한 200명여 명이 보따리 쌌다. 예?
참 이게 보따리 싸가지고 군대를 간 게 아니라 부산 신발공장, 안산 시화공단 뭐 이런데 천호동 신촌 때밀이 하고 계시는 신촌의 때밀이 김모씨 뭐 이런 분들처럼 눈물을 머금고 뒤돌아보며 제천역에 차표를 끊고 대합실에서 기다리며 어디로 갈까 무작정 가방을 들고 떠나는 우리네 자녀, 청년 자녀들 힘내십시오. 그들 또 이제 예? 역전 광장 앞에서 담배 한 대 딱 피고 제천을, 그리운 제천을 떠난다. 그리운 제천을 떠나다! 예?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정신 차려야 돼, 지금 이게. 우리 젊은이들이, 어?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괴로워하고 있는, 제천의 젊은이들은 더 괴로워하고 있다. 그런 와중에 말이야, 복지하시는 분들이 말이야, 에? 절대 그러실 분들이 아닙니다. 복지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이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 전국적으로도. 왜냐? 이 사회복지개론 1강에 나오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 사회복지개론 제1장에 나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해야 된다. JTBC 그 보도국 사장 손석희 사장이 이제 어제 서강대에서 강의를 하면서 참 마음에 와닿는 것이, 과연 나는 자격이 있는가? 예? 항상 반문을 한다. 나는 자격이 있는가? 이것이 곧 나의 스스로의 인격을 다듬고 겸손함을 항상 유지하고 사람 앞에 깨끗한, 하늘 아래 부끄러움 없는, 이렇게 계속 노력하는 모습, 이런 어떤 그 미담, 미덕, 이런 것이 좀 참 아쉬운 이 시대에 살고 있다.
이 지역에 그래서 이제 청년 일자리 때문에 지금 우리 그 시의회 분들이나 도의원 분들, 뭐 이군규 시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분들한테 또 전화가 많이 걸려오는 걸로 지금 첩보가 입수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자식들 취업 좀 시켜달라. 에? 자식 취업 좀 시켜달라. 근데 우리가 이제 알고 계셔야 될 게, 이 시의원, 도의원 이분들도 사실 그 취업하는 데에 그렇게 역량을 행사하기가 지금은 좀 난해하고 좀 어렵다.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 워낙에 청년 일자리 청탁이 많이, 경쟁률이 치열하다. 청년 일자리 청탁 경쟁률이 치열. 먹고 사는 이 치열한 시대. 치열한 경쟁 시대. 뭐하는 뭐. 절대 이러실 분들은 아니에요. 아무튼 이제 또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주말을 맞이해서 시민 여러분도 잘 보내시고, 항상 이 제2뉴스 통신이 투명한 제천시 지역이라도 사실 이 제2뉴스 통신이 이제 그 벌써 수년간 거의 이제 뭐 3년이 넘고 3년 반이 넘었는데 그동안 지역사회의 투명성에 많이 기여를 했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무엇보다 투명성과 도덕성, 지역의 밝은 문화, 그리고 긍정적 정책 제안 제시. 그래서 시민 SNS 기자단도 뭐 이렇게 출발했지만 이게 전 시민들이 제천을 홍보하는 기자단이 되는 것이 어떤 그런 솔선수범, 그리고 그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도 이제 좀 더 이 광고비 쓸데없는 그 뭐 서울에 뭐 이 천문학적 숫자로 광고하는 것보다 우리 그 일자리 창출도 좀 되고 시민들에게 조금 어떤 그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이런 홍보를 할 수 있는 자격들을 좀 많이 줘야 된다.
이런, 그래서 몇 억씩, 옥외 광고 몇 천만 원씩 옥외 광고 하는 그 돈이면은 더 효율적인 휴먼, 사람이 우선이다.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우리 또 이근규 시장께서 또 출마하실 때 사람이 먼저다 그래서 문재인 후보자, 예전 대선 후보자에 이제 그거를 썼는데, 사람이 먼저다라는 것을 한번 여기도 적용해 봐야 된다. 사람이 먼저다. 그래서 제천의 시민이 먼저다. 그래서 또 특히나 이제 젊은 세대들이 살아야 됩니다. 젊은 세대들이 살고, 예? 애기 울음소리가 나야 된다. 지금 그 백운면 같은 경우는 지금 40대 이하가 160 몇 명밖에 안 된다. 이게 참, 그 이번에 조합장 선거도 70% 이상이 60대 이상이다. 선거 투표 유권자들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특히나 이제 이 제천을 떠나서 그동안, 객지에 나와서 이제 그 자리를 잡으시고, 정년퇴직을 앞두신 분들이 이제 꽤 많다. 특히 이제 제천을 그동안 떠난 사람들이 약 13만에서 15만에 육박하다. 제천을 떠난 인구들이. 그래서 그분들 중에 사회 나가서 성공하신 분들이 꽤 많다. 그래서 이분들이 노후 생활을 다시 제천에 돌아올 수 있게끔. 그래서 제천 출신 중년 부부들 귀향 운동을 한번 하자. 그래서 이분들이 뭐 어디 강원도라든가 경기도 뭐 이런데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이 이왕이면은 다시 제천으로 귀향해서 전원주택을 살고, 이분들이 또 그래도 귀향할 정도면 이제 먹고 사실 만한 분들이고, 또 그래 소비가 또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면 지역 소비 활성화도 또 일어나고, 그래서 제천을 떠나신 제천 출신 귀향인 대환영.
새로운 복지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사회복지 개론 제1강 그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야 저곳에 그물을 던져라. 이것이 복지입니다. 베드로야 그곳에 그물을 던져라. 어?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줘야 되고, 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줬으면 그 고기를 뺏으면 안 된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쉬어게.